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오늘은 차트 하나를 갖고 이 차트가 어떤 의미이고 왜 이렇게 생겼는지, 그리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 먼저 차트를 보시면 한국과 미국이 있죠. 이거 주식시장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 이야기인데 음, 엠에스시아이 주가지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신흥국, 선진국 스물세 개, 스물네 개 나라를 대상으로 해서 어, 주가지수를 만드는데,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코스피나 에스앤피 오백하고는 조금 다르긴 해요. 시가총액 가중이긴 한데 음, 발행된 모든 주식수를 다 따지는 건 아니고 대주주가 갖고 있는 거, 시장에서 거래가 안 되는 이런 것들은 빼고 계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코스피나 에스앤피 오백하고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각국 지수를 뽑는데 이 지수를 어, 똑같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미국 달러화 기준으로 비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마흔일곱 개 나라를 주가 지수를 이제 뽑아놓고 지난 일 년 동안에 한국이 그 마흔일곱 개 나라 중에서 주가 상승률 몇 등이냐, 미국은 지난 일 년 동안에 주가 상승률 몇 등이냐, 이런 식으로 해서 뽑아놓은 그림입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미국은 꾸준하게 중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죠. 미국의 주가 지수는 꾸준하게 중상위권, 그러니까 선진국, 신흥국 다 합쳐서 마흔일곱 개 나라들 중에서 꾸준하게 중위권 또는 상위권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은 신흥국에 속하죠. 신흥국에 속하는데 마흔일곱 개 나라 중에서 지금 거의 꼴등입니다. 지금 한국보다 안 좋은 나라는, 지난 일 년 동안 한국보다 주가 지수가 더 많이 떨어진 나라는 뭐 한 세 개 정도 나라예요. 그 중에 폴란드, 헝가리 이런 나라가 들어갑니다. 폴란드, 헝가리가 왜 주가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안 좋은지는 대충 아시겠죠, 그죠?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바로 거기입니다. 이 전쟁의 불씨가 그 다음에 옮겨 붙을 거라고 사람들이 걱정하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여기서 돈을 빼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겠죠. 그래서 제일 안 좋은데 그 나라들 제외하고 나면 거의 꼴찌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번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번만 그런 게 아니고 가령 지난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보시면 한국은 그, 그때 기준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전 세계 마흔일곱 개, 선진국, 신흥국 다 합쳐서 마흔일곱 개 나라 중에서 주가 상승률 꼴찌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이럴 때도 주가 상승률이 거의 꼴찌입니다. 근데 맨날 꼴찌만 하는 나라는 아니에요. 어, 한 번씩은 꼴찌하다가 일 등 하다가 꼴찌하다가 일 등 하다가 이걸 왔다 갔다 하는 주식시장이 한국 주식시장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꾸준히 중상위권을 기록하고 있고, 근데 이제 그 우리가 펀드를 운영하는 자산운용사들 사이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그 뭐 가령 뭐 백 개든 이백 개든 많은 펀드들이 있겠죠. 근데 꾸준하게 상위 삼십 퍼센트 이내에 들면 한 삼 년 지나고 나면 일 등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생각을 해보면 내가 반에서 꾸준하게 삼 등을 계속 삼 년 동안 계속하면, 어, 고등학교 졸업할 때 전교 일 등이 되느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꾸준하게 삼 등 했으면 졸업할 때도 삼 등이거든요. 근데 이 운용하는 세계에서는 이 펀드 운용이든 아니면 자산 운용이든 이런 운용의 세계에서는 꾸준하게 상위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면 시간이 지나면 일 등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엄청 잘하다가 엄청 못하다가 이런 식으로 일 등과 꼴찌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미국처럼 꾸준하게 중상위권을 유지하면 길게 보면 성과가 가장 좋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왜 차트가 이렇게 생겼을까? 왜 한국은 일 등과 꼴찌를 왔다 갔다 하고 미국은 꾸준하게 중상위권을 유지를 할까? 왜 이럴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대상으로 잡은 나라가 신, 선진국, 신흥국 합쳐가지고 마흔일곱 개 나라죠. 마흔일곱 개 나라의 주식 시장이 있는데 거기서 왜 한국은 일 등과 꼴찌를 왔다 갔다 하느냐라는 겁니다. 좋을 때는 아주 좋고 나쁠 때는 아주 나쁘고. 근데 뭐 글로벌 악재, 지금도 그렇죠. 글로벌하게 악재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한국의 가장 나쁜 악재냐라는 것이죠. 이번뿐만이 아니고 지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어땠습니까? 미국과 중국 사이에 관세 전쟁이 있었죠. 이천십사 년, 십오 년은 어땠느냐면 뭐 러시아가 크림반도 병합하고 그 다음에 미국과 중국 사이에 환율 전쟁하고 이럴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딱 보시면 그렇죠. 어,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리고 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미국, 중국, 러시아와 같은 강대국들 사이에 관계가 상당히 안 좋은 이런 시기에 뭐 글로벌하게 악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신흥국가들이 주식시장이 안 좋아요. 근데 그 중에서 왜 한국이 꼴찌냐라는 겁니다. 한국이 그 분쟁의 정점에 와 있는 건 아닌데, 물론 뭐 지금의 경우에 지난 일 년 동안 폴란드, 러시아가 우리나라보다 주가가 더 안 좋긴 합니다만, 그렇지만 우리나라보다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비해서 뭐 아주 심각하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한국이 왜 글로벌 악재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가장 강하게 받느냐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제 한국 주식시장이 신흥국에 있고, 신흥국 주식시장이 있고, 이 신흥국을 구성하는 나라들의 거의 대부분은, 거의 대부분이 아니고 모두 다가 어, 한국 주식시장만큼 그렇게 시장이 잘 발달되어 있는 선물 옵션과 같은 파생상품 시장, 공매도와 같은, 그러니까 위험이 왔을 때 위험을 이제 매도해서 어, 위험을 헤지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선진화된 금융기법이 한국이 가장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겠습니까? 전 세계적인 어떤 악재가 있다. 이게 신흥국 주식시장 전반에 악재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신흥국에 투자한 투자자들이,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 투자자는 한국에 투자한 적도 없어요. 한국에는 안 하고 그냥 자기는 신흥국에 흔히 이제 노출이라고 하죠. exposure라고 이야기하는 신흥국 exposure 자기 많, 많아요. 근데 어, 미국, 중국, 러시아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신흥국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주식, 주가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를 매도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당장 매도하려니까 쉽지 않죠. 유동성도 좋지 않고 한국을 공매도하거나 한국의 선물을 매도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한국 시장에서 헤지를 하는 것이, 헤지를 하는 것이, 왜냐하면 한국 시장은 이 글로벌 신흥국 시장에 들어가 있고 그동안 이제 한국이 보여왔던 주가 지수가 보여왔던 게 신흥국 주가 지수하고 같이 움직여 왔거든요. 그러면 내가 한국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한국을 공매도하는 것이 내가 갖고 있는 신흥국의 exposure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미국, 중국, 러시아 사이가 안 좋아지고 이것 때문에 신흥국 주가 지수가 안 좋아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가장 합리적인 대처 방법은 한국을 공매도하는 것이죠. 유동성도 워낙 좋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하기가 굉장히 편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전 세계 악재가 다 모여드는 곳이 아니고요. 전 세계 악재가 다 모여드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만 전 세계 악재를 가장 잘 반영해주는 그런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으면 미국, 중국, 러시아가 서로 사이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한국 주가 지수가 가장 안 좋아지는 꼴찌를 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근데 또 반대로는 어떻겠습니까? 이게 이제 미국, 중국, 러시아 사이가 뭐 늘 안 좋은 건 아니죠. 한 번씩 좋아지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어 미국이 그동안은 사실 중국하고 뭐 여러 가지로 뭐 환율 전쟁, 관세 전쟁, 그리고 지금 공급망 전쟁, 반도체 이런 거 전쟁을 하고 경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미국이 이제 어 러시아가 저렇게 나올지는 몰랐던 것이죠. 러시아가 저렇게 나오니까 근데 러시아의 경제 제재를 하는데 안 먹혀요. 안 먹히는 가장 큰 이유가 중국과 인도라는 자원을 많이 소비하는 나라가 러시아의 자원을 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제재를 가해도 먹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은 가장 강력한 어, 상대를 중국으로 봤을 때는 중국하고 계속 이런저런 이런 저런 전쟁을 해왔는데, 지금 이제 가장 강력한 상대가 러시아가 되다 보니까 중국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고 싶은 것이죠. 천구백칠십일 년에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죠. 핑퐁 외교라고 하는 그런 걸 하면서 중국을 미국이 끌어당긴, 끌어당긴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이 러시아와 상대하기 위해서, 중국하고 러시아는 서로 경제적 이해관계가 다르거든요. 중국은 자원을 많이 수입해야 되는 나라고 러시아는 많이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원 가격에 둘러싸서 중국과 러시아의 이해관계는 일치하지 않아요. 서로 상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을 미국이 품으면서 러시아를 고립시키는 전략을 썼던 것이 당시 닉슨이 어, 중국을 방문하고 중국을 결국 중국과 수교를 하고 대만과는 수교를 끊고 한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최근의 움직임은 미국이 어떻게든 중국을 껴안고 중국과 뭐 반도체 전쟁 이런 거 하는 게 아니고 중국을 껴안고 중국이 러시아와 좀 각을 세워주는 걸 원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중국, 러시아의 삼국 관계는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뭐 맨날 싸우는 건 아니고 서로 싸우기도 했다가 협력했다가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는 이 대립구도가 이제 극단적으로 가다가 좀 완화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뭐 한국 주식시장을 포함해서 전 세계 신흥국 주식시장이 좀 좋아지고 있죠. 근데 이게 좀 더 뚜렷해지고 좀 더 뚜렷해지면서 긴장이 좀 완화가 되고 이런 게 좀 더 뚜렷해지게 되면 신흥국 주가 지수가 그동안 눌려왔던 게 이제 용수철처럼 통 튀어 올라갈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한국에 공매도했던 거를 다 풀어야 되겠죠. 빨리빨리 풀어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제 신흥국 주가지수 올라가는 거야 싶으면 그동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한국에 공매도했던 거를 이제 매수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국의 주가지수가 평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더 많이 튀어 올라가면서 또 일 등을 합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공매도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 사는 것을, 글로벌 투자자들 한국 주식 사는 것을 다른 나라 시장은 들어가는 거 굉장히 좀 두려워요. 샀다가 뭔가 나빠질 때 그냥 완전히 물려가지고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한국 시장은 들어갔다 빠져나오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삽니다. 그래서 공매도라고 하는 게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잘 사게 하는 굉장히 큰 요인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또 좋아질 때는 또 일 등입니다. 일 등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나빠지기 시작하면 한국, 한국의 이유 때문에라고 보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어, 글로벌하게 이제 강대국들 사이에 악재가 불거지기 시작하면 그러면 또 꼴찌하고, 강대국들 사이에 좀 분위기가 완화가 되면 또 일 등을 하고. 러시아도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정말로 유가 끌어올려 가지고 곡물 가격 끌어올려 가지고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를 만들고 싶은 걸까요? 싸울 때는 열심히 싸우겠죠. 근데 이 싸움이 싸우다가 전쟁을 하다가 글로벌 경기 침체까지 갈 것 같으면 러시아도 그걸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 원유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인데 경기 침체 오면 유가가 어떻게든 폭락하겠죠. 뭐 오페크 산유국 포함해서 글로벌 공급자들을 러시아가 꽉 잡고 있더라도 수요가 급격하게 악화가 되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 그렇게 될 건데, 그러면 유가도 폭락합니다. 곡물 가격도 당연히 폭락하겠죠. 그러면 러시아는 좋겠으며 러, 러시아 믿고 따라왔던 오페크 산유국들 이런 나라들은 잠깐 러시아 믿고 따라가면 안 되겠네. 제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아니, 하는 게 아니고 자기 기분 나쁘다고 지금 저렇게까지 가는 거잖아. 그럼 우리 저 러시아를 믿고 갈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도 글로벌 경기 침체를 유가나 곡물 가격 이런 게 경기 침체를 낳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가 떨어지고 곡물 가격 떨어지고 한 거는 러시아가 기여한 몫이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어, 강대국들 사이에서는 자기들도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간다 이런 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그 오일 쇼크 때는 그랬죠. 중동의 작은 나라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싸우니까 이거는 끝없이 싸우는, 니 죽고 내 죽자라는 식으로 싸움을 했는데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는 그러지 않죠. 서로 간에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싸운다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끝내자. 최근에 이제 그런 움직임이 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뚜렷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이게 더 지속될 거라고 글로벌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게 되면 음, 경기 침체 오진 않을 거고, 미국, 러시아, 중국이 싸우긴 하지만 뭐 적당하게 싸우고 적당하게는 또 뭐 모르는 척 또 화해도 하고 이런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공매도 거 풀고 신흥국 더 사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한국으로 몰려듭니다. 그러면 또 일 등을 하죠. 자, 그러면 공매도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라고 하는 게 좀 더 분명해집니다. 미국 시장은 그런 게 없고 꾸준하게 중상위권을 기록하고, 한국은 이런 이유 때문에 일 등과 꼴찌를 왔다 갔다 하는 시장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미국 시장은 물타기를 하는 게 좋은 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떨어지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뭐 경기 침체 때 오게 되면 뭐 주가 지수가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런 게 아니면 이게 일 등과 꼴찌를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valuation 지표를 놓고 어 제가 다음번에는 미국 시장에서 valuation 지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믿음직한 valuation 지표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valuation 지표를 놓고 음, 내가 이 정도면 사도 되겠구나, 음, 이 정도면 좀 팔자, 이런 식의 결정을 할 수 있는 valuation 지표를 놓고 어, 좀 많이 떨어졌네? 그러면 더 사자. 많이 올라갔네? 좀 팔자. 이런 식의 valuation 가지고 접근을 하는 시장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그래서 좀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 물타기를 하는 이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염없이 그렇게 주가가 폭락하는 그런 건 아니기 때문이죠. 한국 시장은 저는 한국 시장에서 물타기는 반대합니다. 어? 많이 떨어졌나? 더 사자. 이런 물타기가 결국은 어, 주식 투자에서 감내하기 어려운 손실을 만들고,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저점에서 손절매하거나 저점에서 조금 올라가면 아이고 그동안 너무 괴로웠으니까 이 정도 손실이면 그냥 정리하고 끝내자, 이런 식의 행동을 개인 투자자들이 지난 이십, 삼십 년 동안 계속 보여왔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한국 시장이 투자자들을 너무 괴롭혀요. 적당하게 떨어지지 않고 이 정도면 정말 싼 것 같은데 싶은 정도로 떨어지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지하 일 층, 지하 뭐 오 층, 지하 십 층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결국은 손절매를 하게 되는 이런 시장입니다. 근데 도대체가 합리적인 이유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떨어지기 시작하면 떨어져요. 왜 우리가 이런 악재를 다 받아야 되지? 뭔가 내가 모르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나? 또는 아유, 한국 시장은 도저히 못하겠다. 특히 물타기를 중간중간 했으면 그런 손실을 견디지 못하는 이런 문제에 직면을 합니다. 한국 시장은 모멘텀 시장입니다. 미국처럼 valuation 시장이 아니에요. 적당하게 이 정도면 됐다. 어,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이걸 valuation 시장이라고 저는 정의를 하는데, 모멘텀 시장은 뭐냐면 좋아지는 일이, 좋아, 좋은 일이 생길 때까지 떨어지고요. 나쁜 일이 생길 때까지 올라갑니다. 적당하다라는 거를 없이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걸로 생각을 해보시면 그냥 나쁜 게 끝날 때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좋은 게 없어지고 나쁜 일이 생길 때까지 올라가는 것이고, 그렇게 본다면 이 시장에서는 물타기 하면 안 되는 시장입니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이 시장에서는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시면 안 되는 시장입니다. 차라리 바닥 찍고 올라가고 확인하고 난 다음에 추격 매수 하는 게 맞는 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뭐 저기 저점 찍고 올라올 때 무릎에서 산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모멘텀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valuation 시장에서는 어, 이만큼 떨어진 것 같아. 떨어지는데 이 무릎 정도까지 왔네. 아예 뭐 이 정도면 사면 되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시장이고, 이 모멘텀 시장에서는 바닥 지나고 무릎까지 올라와서 아, 이제 미국, 중국, 러시아 사이가 대충 더 악화되기는 어렵지 않, 어렵, 어렵네. 이 정도가 되면 차라리 여기서 저점에 비해서 꽤 올라왔지만 여기서 추격 매수하는, 그래서 악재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면 다시 매도하는, 호재에 매수하고 악재에 매도하는 모멘텀 시장입니다. 물타기와 같은 것은 valuation 시장에서 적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는 그런 방식의 물타기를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고, 한국 시장처럼 모멘텀 시장에서는 물타기는 굉장히 위험한 방식이고, 그것보다 차라리 좀 좋아지고 난 다음에 추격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투자 방법인 것 같습니다.